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한 해 이백오십 건 이상 배우자 연인에 의해 비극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 배우자 연인이 이게 뭐 성적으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인격적 사랑을 해야 됩니다. 전인격적 사랑을 해야 되는데, 예, 한 해 이백오십 건 이상 배우자 연인에 의해서 비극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매일매일 보면은, 예, 뭐 남편이 아내를 살해했다, 아내가 남편을 살해했다, 이런 사건들, 또 뭐 연인끼리 서로 살해했다라는 사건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연일 쏟아지고 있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 문화일보가 전하고 있는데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살해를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자 연인 살해 미수가 한 해 이백오십 건 이상이다라는 거예요. 배우자 연인 살해 미수 행위가 한 해에 이백오십 건, 이백오십 건이 일어나고 있다. 이게 엄청난 겁니다. 이백오십 건이면은, 어, 정말 계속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건이 끊이질 않아요. 끊이질 않아요. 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뉴스를 접하다 보면은 섬찟합니다. 네, 그래서 뭐 요즘에도 이기영이 오십 대 연인을 살해해가지고 큰 지금 사회적 물의가 되고 있고, 얼마 전에는 장인 앞에서 일본 검으로 아내를 살해하고, 또 자식과 모의해가지고 남편을 살해하고, 또 뭐 남편을 에, 각종 그 니코틴, 에, 그 액으로 또 살해하고, 뭐 이런 사건들이 계속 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면은 이 저출산, 에, 그리고 비혼 문화가 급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위험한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욕망. 그래서 남녀가 만나는데, 에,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인격적인 측면들과 신뢰적인 측면들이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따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사회가, 에, 저는 전반적으로, 에, 큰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에 걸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자신의 인격을 수양하는 것이 이게 평생 죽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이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추구하고 양심을 추구하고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죠. 불의를 미워하고 이치를 추구하고 이런 것들은 죽을 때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배우자 연인이 서로 죽이는 게 아니라 서로 에, 시작할 때 아름다웠던 것처럼 끝을 아름답게 맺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에, 이 스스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죽을 때까지 자기를 갈고 닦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감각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 감각이라는 측면들은 아주 기초적인 인간의 반응 단계인데 여기서 머물러 버리는 거예요. 감각적인 부분. 그래서 이 감각이 아니라 깊은 감정의 세계와 깊은 생각의 세계, 그 속으로 파고 들어가 가지고 인간의 가치와 존재를 인정하고 그리고 깊이 그것을 실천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저도 뭐 이십 대 자녀를 둘을 키웠는데 걱정이 되는 거죠. 뭐 누구 뭐 연인을 만난다 그러면은 벌써 걱정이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그냥 헤어지면은 상처가 있겠지, 그 상처를 통해서 또 성숙하겠지, 이 정도인데 요즘에는 그냥 막 살해하고 막 이런 사건들이 마구 터지니까 아주 불안하고 위험스러운 그런 상황이 아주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한 해 이백오십 건 이상 배우자 연인에 의해서 비극이 만들어진다라는 이러한 현실들 참 안타깝고 우리 사회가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